안녕하세요. 펜팔 스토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도 재미있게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사람들은 더 좋은 삶을 살기 위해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요. 그러한 날들 중에 새로운 얼굴을 알게 된다는 것 아주 기분 좋은 일 중 하나지요. 물론 나쁜 사람보단 좋은 사람을 더 많이 만나야 살아가는 데 즐거움이 더하겠지요. 다정씨는 좋은 사람이란 느낌이 드는군요. 정말 만나게 돼서 아니 만나지는 못해봤지만 편지로나마 알게 돼서 무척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속적인 편지가 오가길 바랄 뿐입니다. 요즘 날씨 많이 추워졌지요. 추위에 떨지 말고 옷 두껍게 입고 다녀요. 내가 밖에 있었으면 다정씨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었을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나라에 목맨 사람이 되어서 그렇게는 할 수 없고 마음속으로나마 따뜻한 겨울이 되길 빌어줄게요. 나의 호칭을 오빠라고 해주었는데 기분 좋은데요. 나도 다음에 편지 쓸 때는 정말 동생으로 생각하고 펜을 들어도 되는지 모르겠군요. 아직은 다정씨에 대해 알고 있는 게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다음에 답장 땐 다정씨에 대한 인상을 더 느낄 수 있었으면 합니다. 솔직히 얼굴도 궁금하고요. 기회 있음 한번 만나봤으면 하는데 어떠신지요? 그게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기다려지네요. 나 제대하면 한번 만날 수 있을까요? 다음 달에 병장 달아요. 답장 땐 상병이 아닌 병장으로 보내주세요. 편지 내용 중 내가 사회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알고 싶다고 했지요. 레코드 음반 회사에서 음반 제작 얼마간 해봤고, 설계 사무실에서 컴퓨터 설계도 조금 해봤고, 막노동도 몇 개월 기타 등등. 다음에 기회 있으면 만나서 얘기해보죠. 이것으로 마무리 짓고 다음은 군대 얘기해달라고요. 글로선 표현하기 힘들고 이것도 다음 기회에 자세하게 하기로 하고 간단하게 말하지만 총도 쏘고 행군도 하고 산에서 잠도 자고 평소에는 전투장비 운전하고 있지요. 이만하면 대충 알겠지요. 모르겠다고요? 그럼 12월 말쯤에 외박 나가는데 시간 있음 올해가 가기 전에 한번 만나서 서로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면 어떨까요? 답장 때 답해주세요. 허락하신다면 전화번호라도 적어주면 고맙고요. 지금 당장 사진이라도 있었으면 보냈을 텐데 제가 가지고 있는 제 사진이 한 장도 없습니다. 다음에 기회 있음 집에 가서 사진 한 장 가져와 보낼게요. 다정씨도 이쁜 사진 있음 한 장 보내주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3시 반경이고 일요일입니다. 중대원들 전부 집합하라는 명령이 막 떨어졌습니다. 아마 청소하러 밖으로 나가라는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이만 나가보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 사연입니다.
붉은 노을을 등에 둘러매고 오늘도 어느 때와 다름없이 전선의 초병이 됩니다. 갈대 사이를 헤치고 들어가는 노을이 마냥 아름답다는 감탄을 금할 수 없군요. 언제나 긴장감이 감도는 이곳, 철조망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곳의 생활이 홍씨처럼 무르익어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육군의 벽이라는 철책을 굳게 지키는 병장 유지용입니다. 제가 민지 씨에게 글을 띄우게 된 동기는 병영 생활 중 무의미하게 흘러가는 시간을 보다 유익하고 알차게 보내고자 하는 마음으로 두서없는 글을 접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릴게요. 직업 육군, 특기 모든 스포츠, 이것으로 끝입니다. 의문이 있으시면 아래로 문의하십시오. 성심성의껏 도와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이상으로 두서없이 펜을 놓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영상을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